그것도 궁금해요. 제가 개인 카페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가격이 중요하기도 하잖아요. 어쨌든 그 음료의 가격을 어떻게 책정하는지. 왜냐면 저는 이제 패션 전공을 하다 보니까 티셔츠면 티셔츠 뭐 이런 거 하지만 대충 원가에 뭐 재료가에 3배 정도 쳐, 4배 정도 쳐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료는 그런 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저는 음료에 대한 가격을 어떻게 설정하냐면은 팔릴 만한 가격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기준점을 잡아야 된다.
음. 아, 팔릴만.
소비자가 사 먹을 만한, 팔릴 만한 가격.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권마다 우리 매장들은, 우리 가맹점들도 상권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그거는 왜 그러냐? 이 상권에서 이 정도 지불할 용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저는 원가 같은 경우도 저는 거꾸로 접근을 하거든요. 팔릴 만한 가격에 이 정도는 마진이 남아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그 와중에 또 맛도 들어가야 되고.
음. 괜찮아야 되니까.
그래서 뭐 옷처럼 30% 이상, 뭐 3배 뛰기. 옛날 와인이 그랬거든요.
네.
입고 가격의 3배 이상 무조건 가격 잡고 뭐 3.5배, 4, 4배 뭐 이런 식으로 가격 잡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이 음료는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반대로 팔릴 만한 가격을 아.
팔릴 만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가격을 잡을 때 그 주변에 상권, 카페들은 얼마에 팔고 있느냐, 이것도 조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소비자였을 때 아, 이 정도는 내가 사더라, 사 먹겠다, 이 정도는 내가 지불할 수 있다, 이런 것도 다 거기서 결정이 되는 거죠. 팔릴만 해야 되는 거지. 무조건 비싸게 하면 되나? 그것도 안 되잖아요. 무조건 또 싸게 하면 되나?
네, 그것도 남는 게 없.
그럼 내가 남는 것도 없고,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원가율을 뭐 보통 물장사는 뭐 30%다 20%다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해요.
네.
나는 그거는 절대 안 맞다고 보고, 이제는 건 by 건, 그러니까 모든 음료마다 원가율을 다 계산을 해야 되고, 그래서 사장님들이 수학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음.
산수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내가 이거 만들었을 때 빨대 하나, 이 뚜껑 하나 가격까지 다 매기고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남느냐 이런 것도 계산을 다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가격, 원가 계산을 해야 돼요.
시럽도 막 다.
그렇죠. 한 펌프에 얼마냐? 그건 계산이 편하거든요.
음.
왜냐면 1리터짜리 샀다. 근데 한 번 들어가는데 두 펌프 들어간다. 두 펌프가 몇 밀리냐?
음.
뭐 15온스다, 뭐 20온스다, 뭐 이런 식 계산 되겠죠. 이게 펌프 이거에 따라 다 다르니까. 그걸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10mm 들어간다, 15mm 들어간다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걸 그것까지 다 메뉴마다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다 해야지.
아.
그러니까 그걸 안 하니까 망하는 거예요, 사장님들이.
아. <laughs> 아.
계산을 안 하고 그냥 막 하니까.
아.
그걸 다 계산해야 돼요, 일일이.
메뉴마다 하나씩 다.
다 계산해야지.
그래서 단가가 얼마인지.
예. 배달도 마찬가지라니까. 배달할 때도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수수료 계산 다 하고 그런 거 다 해야 돼요.
아, 벌써 머리가 아프네요.
예. 그걸 하려고 하니까 참 안 된 거지.
그럼 프랜차이즈를 하면 그것도 다 계산해 주겠죠?
그렇죠. 어느 정도 계산해야죠, 그건.
그래서 그걸 돈을 주고 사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일을 해보니까 창고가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창고라는 생각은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그 여분에 남는 공간이 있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지. 제가 이게 영상 진짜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창고 공간.
네. 네.
그 실제 현장에서 많이 보여줄 때 창고 없으면 진짜 힘들어요. 아까 뭐 이런 처음에 살 때 얼마를 사야 되냐 막 물었잖아요.
창고. 네. 네.
이것도 재고가 없으면 안 된다고. 그 재고를 어디서 쌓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수납장을 많이 만들려고 그래요. 수납장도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음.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창고에 갖다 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납장의 역할은 소분을 해서 조금씩 넣는 그 정도 개념으로 생각해야지, 보통 여분의 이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은 박스 단위로 산단 말이에요. 그냥 박스채로 넣잖아요.
음.
그럼 부피가 크잖아. 그 창고가 없으면 어디에 갖다 놓어? 그리고 밥 먹을 때도 바에서 쪼그리게 앉아갖고 막 김치는 꺼내지도 못해.
맞아요.
냄새 나서.
<laughs> 맞아. 카페에서 냄새 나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창고 같은 데서 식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창고 공간은 되게 중요해요. 그거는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그거 안 만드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면 부자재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좌석수 20개 하면은 창고에 공간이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그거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현장에 따라 달라요. 현장 전용 면적의 모양이라든가, 그리고 평수, 그리고 아까 말한 좌석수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바의 크기도 정해져야 되고 좌석수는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테이크아웃으로 더 유용할 때가 있을 거고, 좌석을 많이 놓을 수가 없는 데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계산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현장 상황 따라 다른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럼 결국에는 그 상가 공간이 어딘지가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그 상권을 찾을 때도, 점포 자리를 찾을 때도 창고 공간을 따로 주는 데도 있어요. 많아요. 예, 그 건물에 따로 어디 쓸 수 있다.
아, 그래요?
아니면 화장실 공간이 뒤쪽에 남는데 여기 쓰시라.
음,
막 이런 데도 있거든요.
음,
그런 데가 좋죠.
창고 공간을 따로 주는 데로 찾는 게, 어, 음.
그거는 보너스 공간이니까. 예, 서비스 공간이니까. 그런 거는 좋죠. 근데 그런 데가 또 많이 없는 경우가 많고.
창고를 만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다른 굿즈도 파는 알바를 하는 곳이 그런 곳이기도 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고가 꽤 큰데도 불구하고 항상 모자른 느낌이더라고요.
원래 모자라요.
예.
그래서 공중을 다 이용한다니까. 천장도 이용하고.
그리고 아, 창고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야 되는구나.
아, 그럼요. 진짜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 그것도 있어요. 시간? 개점 시간? 저는 지금 일하는 곳은 그렇게 좀 늦게 오후에 열어서 오후에 그냥 닫는 그런 데를 하고 있는데 아침에 개점을 하면은 손님이 많나요?
그거는 상권에 따라 다른 거죠.
아, 상권에.
유동인구라든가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른 거죠.
음, 음,
동선이라든가. 직장인들이 아침에 출근하는 곳인가, 출근해서 도착하는 곳인가.
음. 아, 도착하는 곳인가?
예, 왜냐하면 출근할 때 버스 탈 때 이제는 못 먹잖아요. 버스에 들고 타지 못하잖아요.
네. 네, 뭐.
그러니까 요즘에는, 요즘도 아니고 옛날부터도 그랬어요. 보통 도착해서 그쪽에서 이제 많이 사죠.
근데 저도 직장인 상권을 웬만하면 하고 싶거든요.
예. 아, 직장인 상권은 장단점이 뚜렷하죠. 일단 5일 상권밖에 안 되는 거.
근데 그러면 이제 저도 워라밸이 좀 생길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좋기도 하고.
예. 그 주말 동안 노는 동안 이제 돈은 못 벌죠.
음.
<laughs> 대신에 이제 유동인구라든가 상권 자체는 되게 크죠. 근데 또 그만큼 경쟁도 많고 임대료도 비싸죠. 그래서 거기서 진짜 실력으로 승부해야 돼요.
거기서는 커피 맛인가요, 그러면?
커피 맛도 있고 가격도 많이 있죠.
아,
위치도 중요한 거고, 그리고 서비스도 중요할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건 뭐 알바생이 잘생겼냐 이쁘냐 <laughs> 이런 것도 또 달려있을 수도 있고.
아, 중요하죠.
이거 진짜 중요해요.
중요하죠. 대학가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뭐가 좋다 나쁘다 할 수도 없어요.
아, 아, 음, 음, 어렵군, 생각보다.
근데 그 중에 잘 되는 사람은 잘 되고 안 되는 데는 금방 또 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직장인 상권이 좀 사실 어려워요. 근데 또 대박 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근데 보통 보면 직장인 상권들을 보면 가게가 자주 바뀌죠.
아, 맞아요. 그리고 요즘은 또 대부분 테이크아웃 하는 조그마한 데들이 많이 잘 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낫죠.
음, 음,
임대료가 줄고 리스크가 많이 줄잖아요. 대신에 또 너무 흐름하면, 또 너무 싸게 하면 수익이 또 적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까 또 상권 얘기를 좀 약간 돌아가 보면 연남동이나 아까 홍대 가봤잖아요.
음.
임대문이 붙은 거 봤잖아요. 그런데 뭐 소위 뜬다 하는 곳은 무조건 가면 안 돼.
아, 뜬다 하는 데는 가면 안 돼요.
예, 성수동 뜬다 하니까 막 너도 나도 카페 열잖아요. 너도 나도 망해.
아, <laughs>
좀 지나면 너도 나도 다 망했어. 가게 다 바뀌어 있고. 임대료가 너무 높잖아요.
음.
저는 그게 대부분 부동산 업자의 그 수작이라고 보여요. 돈 버는 사람 다 부동산이지 뭐. 가게들 보는 사람들 많나? 다 대부분 건물주가 돈 벌지.
아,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왜 같이 카페 샵인샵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개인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그런 게 있으니까 카페 굿즈나 아니면은 제가 하는 제작 상품 같은 것도 만들어서 팔고 싶단 말이에요.
예, 예.
그게 잘 되는지?
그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음.
그거는 뭐 무조건 잘 된다 안 된다 그걸 어떻게 내? 내가 신도 아니고.
근데 막 카페에서 막 컵 같은 거 하면은 잘 팔리잖아요.
아, 예를 들면 그 스타벅스 같은 데는 MD 상품 어마어마하게 나가요.
응, 응, 응.
근데 그거는 약간 브랜딩하고 좀 관계가 있다 생각해요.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 있냐 없냐.
음,
그리고 그 제품이 진짜 예쁘면 개인 카페라도 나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그거는 결국 손님 수에 비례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결국 손님이 많아야 팔린다.
손님이 많으면 어느 정도 사람이 온다는 거고, 그 중에 10명 중에 1명이 사는가 100명 중에 10명이 사는가 이거에 따라 다른 거니까. 100명이 오면 팔릴 확률도 높은 거고, 물론 제품 좋다 그러면. 그래서 일단은 장사가 잘 되게 만드는 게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도 사실 MD 상품이 진짜 별로 없어요. 디자인에 취약한 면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브랜드 파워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쪽으로는 좀 투자를 안 하는 편이에요. 일부러 좀 안 하는 편이고, 지금은 이제 MD 상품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지만, 그래서 손님 수를 일단은 먼저 늘리는 게 나는 일단 중요하다 보는 거고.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기술력이 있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자기만의 기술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걸 잘 표현하고 예쁘게 만든다고 그러면 좋은 상품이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좋은 건 사게 돼 있어요.
맞아요. 예쁘게 그냥 사게 돼 있죠.
네, 사게 돼.
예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출근하면은 맨날 듣는 소리가 있는데 세금 소리를 엄청 많이 듣거든요. <laughs> 근데 사장님이 아, 세금 며칠 안 지났는데 또 세금 낸대요. 그래서 세금을 계속 내는 것 같더라고요.
세금은 종소세니 부가세니 뭐 이런 게 또 좀 많이 있어요. 이것저것 세금이 뭐 주민세도 내야 되고 되게 많아요. 또 면허세도 있어. 식품접객업 같은 경우는 그걸 또 내거든요, 항상.
아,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부가세. 일반 개인 카페는 보통 1년에 두 번 내면 돼요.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1년에 4번 내야 되고. 근데 부가세는 정말 중요한 게요. 여러분들 가격 책정할 때 뭐 예를 들면 2,500원에 아메리카노를 판다.
음,
그러면 2,200 얼마가 여러분들이 실제 파는 금액이에요. 10%는 부가세여서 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이걸 다른 거하고 또 연결시킨다면 일반 과세를 해야 되냐, 간이과세자를 해야 되냐, 이걸 많이 물어요. 그래서 보통 간이과세는 부가세를 내지도 않고 받지도 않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간이과세를 많이 하려고 그래요. 근데 초반에 카페를 차릴 때 인테리어, 장비 뭐 이렇게 들어가는 돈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되게 세금이 투명하게 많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부가세를 무조건 세금 계산서를 뗀단 말이에요. 그러면 간이과세를 하게 되면 그 부가세 낸 것만큼 못 받아요.
아, 아, 어,
몇백만 원은 못 받을 수 있어요. 1,000만 원 단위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나중에 부가세 아끼겠다고 그걸 못 받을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일반 과세 때는 다 그걸 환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간이과세보다는 무조건 일반 과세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음, 음, 음,
어쨌거나 그 10%의 그 가격에 붙어 있는 10%는 부가세로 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그, 그것도, 아, 그럼 그것도 아까 그 메뉴마다 또 생각해야 되는 거네요.
국가에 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건 항상 생각해 두고 있어요. 매출의 10%는 내야 된다.
그 중에 하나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냥 2,500원 아니라니까. 실제는 2,200 얼마라니까.
아, 머리.
물론 거기서 매입 비용에도 세금 계산서가 들어가 있으니까 제하면서 이제 나가기는 하지만 실제로 매출이 크다 보면 이 부가세를 많이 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럼 세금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가는 거
네.
쉽지 않은데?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laughs> 저 머리 아파요, 이제.
<laughs> 네.
돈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계산할 게 많은지 몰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막 덤비더라고, 쉽게.
음, 음, 음,
크고 다치죠, 그러다가는. 어쨌거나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질문했어요. 사실 지금 질문하신 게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제일 먼저 하는 질문들이에요.
음,
다 모르고 실제로 더 깊숙이 파고들면 이건 뭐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해야 돼요.
음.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뭐 본인의 생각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랑 생각을 비슷하게 하고 대부분 망한다.
대부분 잘 될 것 같잖아요. 자기가 하면.
아, 이상하게 잘 될 것 같아요.
자기가 하면 잘 될 것 같거든. 나는 또 이게 패션적으로 잘하고 이거하고 커피숍하고 같이 묶어서 하면은 시너지 효과로 해서 잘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 대부분. 근데 이게 힘들어요. 현실로 들어가면 이게 진짜 잘 짜여진 전략으로 들어와야 돼요.
음, 음,
근데 이게 세부 내용조차 모르면 안 돼요.
음.
아까 그 계산법대로 계산도 다 해야 되고 더 꼼꼼히 해야 되고 또 실전 경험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참 어렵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렇게 게스트로 해주시면 제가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